아마 이 조를 밀 것 같은데, 미실 것 같은데요. 자, 양귀마. 어. 자, 어, 양귀마는 뭐라고요? 공식. 마 올리고 포 넘고 병 열고 상 올리고 마 올리고 포 넘고 궁 내리고 사 포 내리고. 자, 음, 면포까지 놓은 다음에 병 열고 상 올리고 마 올리고 포 넘고 궁 내리고 사 포 내리고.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누구든지 다 할 수 있어요. 십팔 급 분들도 여기까지는 다 해요. 어, 궁 내리고 사닥고까지 다 하고 상이 이 자리. 자, 양포 분할까지 됐으니까 이제 상이 이 자리 나오면은, 어, 마가 타깃이 되죠. 상이 때리고 타깃이 되는데 그때 지키면 되고. 자, 아직 안 올라왔기 때문에 차를 올릴 필요가 없고, 아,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 이 번 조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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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텁게 만들죠. 자, 요런 거 아마 이거 많이 보셨을 텐데, 어, 이렇게 두텁게 두시는 분들을 만났다. 어, 재빠르게 이 번 병을 올려서 응수하시는 게 가장 좋은, 어, 대응법이고, 지금 자, 차를 제가 두 칸 올리는 이유는, 어, 미리, 항상 미리 대비하는 겁니다. 나중에 수를 벌기 위해서. 자, 포로 차를 걸었을 때 차가 먹으면 포장에 차가 죽죠. 차가 병을 먹으면 붕 탁 포장에, 포장 막을 때 이 차가 죽어버리기 때문에, 어, 포로 막았네. 어, 지금 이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되고, 어, 여기서 이제 자, 이건 뭔데? 졸병대. 졸병대를 하는 이유는 전문용어로 뭐라 그러죠? 졸병대를 하는 이유는 뭐라 그럽니까? 이유가 네 글자로, 어, 약화시키기. 맞습니다. 약화시키기. 어. 자, 원위치 돌아오면서 상이 나왔을 때 요거 때리고 마가 걸린다 그랬죠, 아까. 양귀마의 특성상 어, 어, 귀, 귀상이 올라와서 병을 때리고 뭔가 이렇게 먹을 수 있는데, 아까 제가 이 차가 미리, 항상 이렇게 미리, 어, 준비를 해놓으니까 안 통합니다. 그 다음에 차가 여기 올 수 있겠네. 맞습니까? 네, 포가 이렇게 오면 되기 때문에, 어, 중요한 건 아니고, 음. 자, 비키시면 됩니다. 어디로? 여기로 가실 것 같은데. 상대방 승률이 육십삼 퍼센트인데 이분 또 진짜, 어, 이천 승 천 패긴 한데 이거 보세요. 이거 봐. 완전히 고이다 못해 썩어가지고, 어, 진물이네요. 진물. 진물. 병을 지키기 위해서, 어, 자, 요걸 열고 좀 보겠습니다. 자, 자, 열었을 때 상으로 때린다는 가정이죠. 열었을 때 상으로 때린다. 그러면 포가 뭐 요런 자리 넘어서 면포를 놨을 때, 어, 포가 걸리기 때문에 포가 원래대로 돌아갈 거고, 그럼 상이 지금 이 자리에 있으니까 차를 두 칸 올리면, 어, 마가 튀어나오겠구나. 이렇게 예측을 하시면 됩니다. 아, 그냥, 아, 그런 수가 있구나 정도만 아시면 돼요. 병을 지금 제가 죽일 수가 없으니까 말을 이렇게 내려서 지켜볼 수도 있는데, 말을 내려서 지켰을 때 뭔가 차가 또 이런 자리에 올 수 있거든. 불편하죠. 마로 지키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음, 병을 지키려면은 음, 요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상으로, 어, 때려달라. 좀 이제 제가 면포로 들어오면서, 어, 포가 걸렸기 때문에 마가 튀어나오나 아니면 포가 들어가나, 둘 중에 하나, 아니면 이쪽 포가 넘어오나. 근데 이쪽 포는 안 넘어올 겁니다. 아마 요렇게 넘어오시고 제가 두 칸, 그러면 이제 상이 걸리기 때문에 상을 지키기 위해서 뭐 마가 튀어나오거나, 어, 포가 이 자리 와서 또 포가 지켜주는 수가 있는데 <clears throat> 아마 그렇게 진행될 겁니다.
그쵸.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우, 잠깐만, 시끄럽다. 근데 이제 어, 초에서 이렇게 무리하는 장기는 잘 막으면 충분히 어, 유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시간 벌기용으로 제가 이렇게 둬봤는데 역시 다시 원위치 가시네요. 반복수의 달인 아닙니까 제가. 어, 근데 이분 진짜 고인물이다, 그쵸? <laughs> 음, 이제 반복수를 쓰려다가, 맞습니다. 이제 반복수 쓰려다가 마가 들어가면은 이제 그 다음에 못 나오거든. 그러니까 다른 거 두시네요. 일단 좀 묶어놓고, 이거는 이제 뭐냐면은 어, 뭐 차대를 하자는 거네. 이제 그냥 포달라 해버리면 되죠.
귀마를 어, 견마로 차면서 차를 쫓으면서 포를 지키겠다. 그 정도. 어, 이거 뭐 다 반복수네. 오케이. 요런 분들은 어, 바, 거의 다 반복수네, 수들이. 그러니까 새로운 모양이 안 나와. 그러니까 저도 지금 모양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이제 포달라 했죠, 제가. 자, 상을 먹었다? 근데 그렇게 두면은 제가 그 이렇게 졸달라 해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어, 지금 상이 차를 걸었는데 차가 피하면서 졸달라 해버리니까 졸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 자리, 그 자리를 가셔야 되는데 자, 자 이제 어, 마로 차를 달라 그랬더니 어, 차가 비켜야 됩니다. 어디로? 어디로 비켜야 됩니까? 어, 이 자리 아니면 이 자리 아니면 그래도 세 군데 있네, 자리가. 자리가 세 군데나 있어요. 이 자리 아니면 어, 이 자리 이 번을 갔는데 일단 그, 자, 일단 제가 어, 포로 차를 달라 그랬더니 비킬 때, 어, 일단 취하시고, 아이고 민다? 음, 당연히, 예, 당연히 피해야 되죠. 당연히. 오 점짜리 귀한 내 오 점짜리. 아, 이거 민다? 어, 알겠습니다. 이따가 미시고, 어, 자, 어, 요거는 이제 요렇게 와버리면 차가 걸리기 때문에 빠지시면 됩니다. 어디로? 아, 그런 대로. 어. 궁을 틀어줘야 차가 말을 못 먹잖아요. 자, 지금 포장이니까 포다리가 지금 두 개밖에 없어서 궁을 피해준 겁니다. 말을 살리기 위해서. 아마 이 조를 밀 <laughs> 것 같은데, 미실 것 같은데요. 자, 타임. 전화 들어와가지고. 자, 일단 자, 어, 나가시면 됩니다. 어디로 도망가지? 후, 좋은 자리로 도망가야지. 좋은 자리, 좋은 자리. 나가세요, 나가세요. 곱게 나가시면 됩니다. 요렇게. 수고하셨습니다. 아우, 멋지네. 와.
어디부터였죠? 여기가 수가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야, 여섯, 한 여섯 수 정도 되네요. 와, 참, 오랜만에 좀 속이 시원해지는 깔끔한 장기. 어, 수고하셨습니다.